얘들아 안녕. 자, 오늘은 빛이 되돌아와 두 번째 시간 거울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칠십 쪽에서 칠십삼 쪽이에요. 자, 오늘의 학습 목표, 생활에서 사용되는 거울의 종류를 알고 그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 입니다. 자, 그러면 거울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어, 빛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 중에서 빛의 어떤 성질? 네, 반사를 이용한 물체예요. 빛의 반사를 이용한 대표적인 물체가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그것은 바로 거울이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선생님이랑 선생님 아들이 거울 속에 들어가 있지요. 자, 그러면 거울에 비친 물체의 모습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네, 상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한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거울에는 종류가 크게 몇 가지가 있냐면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평면 거울. 평면 거울은 말 그대로 표면이 평평하답니다. 자, 두 번째는 오목 거울. 오목 거울은 표면이 이렇게 오목하답니다. 자, 세 번째는 볼록 거울. 볼록 거울은 표면이 어떨까요? 그렇죠. 이렇게 볼록하겠지요. 자, 이런 거울을 어, 자세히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평면 거울 먼저 해가지고 오목 거울, 볼록 거울 순서대로 설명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어, 해당하는 칸의 내용을 받아 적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 평면 거울. 여기에 보면 거울 속에 비친 아기의 모습이 있는데, 자, 얘가 대표적인 평면 거울이에요. 자, 상의 모습을 보면 첫째, 좌우가 바뀌어 보이지요. 자, 두 번째, 얘네들은 실물의 크기와 상의 크기는 같다 다르다. 화면에서는 조금 상이 작아 보이지요. 자, 그런데 실제로는 같습니다. 얘는 사진 찍는 각도 때문에 좀 작아 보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평면 거울은 우리가 실생활에 많이 이용되지요. 대표적으로는 네, 전신 거울이 되겠습니다. 자, 평면 거울 같은 경우에는 좌우가 바뀌지만 크기는 전혀 변하지 않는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거울은 오목 거울이에요. 오목 거울은 특징이 있어요. 물체와 거울 사이의 거리에 따라서, 거리에 따라서 상의 모습이 서로 다르게 보인답니다.
싫어요.
먼저는 이제 가까울 때를 한번 봐볼게요. 자, 이 아이가 오목 거울 앞에 있는데 지금 거울 속에 비친 아이의 모습이 어떤가요?
네, 얘가 좀 넙디디하면 좀 커졌지요. 즉, 오목 거울로 볼 때 가까이 있다면 어, 크고 커지고 커지고, 자, 그렇지만 똑바로 서 있는 상을 볼 수가 있답니다. 자, 그러면 오목 거울은 이런 성질을 이용을 해서 어디에 주로 많이 사용이 되냐면 어, 치과용 거울이나 화장 거울에 이용이 돼요. 치과용 거울 같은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께서 어, 작은 이빨을 관찰해야 되겠지요. 오목 거울을 보게 되면 조그마한 이빨이 좀 더 크게 보이기 때문에 진료를 수월하게 어, 할 수가 있답니다. 자, 그럼 오목 거울 중에서 이렇게 물체와 거울 사이의 거리가 멀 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도 지금 오목 거울인데 이 여자분이 지금 성화를 붙이고 있지요. 근데 거울에 비친 여자분의 모습을 보면 일단 어때 보이나요? 머리가 밑으로 가 있지요. 즉, 뒤집혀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크기가 좀 어때 보이나요? 줄어들었지요. 즉, 상의 모습은 일단 크기는 작아졌어요. 그리고 실제로와는 다르게 거꾸로 서 있는 상을 볼 수가 있답니다. 작고 거꾸로 선 상을 볼 수가 있어요. 언제? 물체와 거울의 거리가 아주 멀 때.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언제 사용을 하냐면, 자, 이 거울, 어떤 거울? 네, 성화 채화, 채화경이 되겠습니다. 성화 채화경은 뭐냐면 우리가 성화 봉송을 한다고 하지요. 저 올림픽이나 어떤 경기를 할 때 어, 불을 지피는데 이 불을 지피는데 사용하는 거울이 성화 채화경이랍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볼록 거울. 볼록 거울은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자, 얘가 대표적인 볼록 거울인데 많이 봤지요. 어디에서? 어, 굽은 도로에서. 그러면 이때 나타나는 상의 모습을 보면 일단 뒤집혀져 있지는 않은 것 같지요. 그리고 두 번째, 실물보다는 크기가 조금 어, 줄어들어 있는 것 같지요. 자, 볼록 거울을 봤을 때는 항상 작아요. 상의 모습이 작고 바로 서 있는 상을 볼 수가 있답니다. 자, 그러면 크기가 작아졌기 때문에 어, 거울 안에는 많은 부분이 보이겠지요. 즉, 시야가 넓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볼록 거울을 어디에 사용하냐면 첫째, 안전 거울에 사용을 해요. 즉, 굽은 도로에 있는 거울 또는 뭐 슈퍼마, 슈퍼마켓이나 편의점 같은 것에 감시용 거울로도 사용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어떤 거울인가요? 여기는 자동차의 사이드 미러예요. 옆거울. 이 옆거울 같은 경우에도 볼록 거울을 사용을 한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교과서에도 없고 학습지에도 없으니까 화면을 한번 보면서 풀어보세요. 자, 지금 현재 있는 거울은 어떤 거울로 본 상의 모습일까요? 그럼 모습을 보면 첫째, 자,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 상의 크기가 작아졌지요. 두 번째는 어, 똑 바로 서 있지요. 작고 바로 선 상을 볼 수 있는 어, 거울은 어떤 모습인가요? 음, 그렇지요. 볼록 거울이랍니다. 자,